아, 발각되면 안 돼. 아, 이 라이트에 걸리면 안 되나봐.
Shit! Bullet! Ah! Jesus!
Oh my god! 저 앞이지?
Shit, no, not now. Come on, work.
아, 라이트가. 어, 됐어. 아씨, 뭐야, 또 갇힌 거야 또? 야, 근데 그나마 다행인 게 강아지랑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서워. <laughs> 강아지랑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서워요, 진짜. 아, 다행이다.
I hope you know where you're going, boy.
아씨,
Bullet?
잠깐만. 떨어지면 안 되는데. 어, 걔랑 떨어지면 안 되는데 또. 강아지가 이 모든 일의 원흉이었나? 어, 잠깐만. 안 돼요. 아씨, 이렇게. 아씨, 잠깐만. 강아지 없어졌어. 자, 뭐야. 아, 파비앙. 파비앙이지. 아니, 저리 가요, 아줌마. 뭐야, 아무것도 안 돼. 아, 저리 가요. 뭐지? 아이, 더러운 아줌마.
개님. 개, 개님? 어?
Shit. Whoa! Oh my god. Fuck.
루카스.
God, I'm stuck. No. No. Oh, thank God.
어, 안 돼. 제발. 개, 개님? 개, 개님? No. No. 개님? 야, 이 와중에 누가 문자를 보내냐?
You came to your senses.
아, 문자 확인해. 잠깐만. 웃긴 게 신호가 안 잡히는데 문자가 온다. 어, voicemail. 야, voice 음성 메시지 온 것 같은데 이거 어떻게 봐야 돼? 어떻게? You have a one new voice message 맞잖아. 음성 메시지를 어떻게 봐야 되는 거야 이거? 아, 모르겠다. 야, 강아지는 어디 가고?
아, 깨. 어, 출구인가? 몰라요. 강아지 어디 갔어? 강아지.
Off the record, Ellis. What the hell happened? You responded to a robbery call. When you got there, you saw them leaving the store. You took out your gun. You told them to stop. The kid reached for something. Was it a weapon?
No.
And then what happened?
No, you know what happened. This is on me. Adam Shannon, Peter's brother. I don't know what I was thinking. I was the last person he'd want to see. For all I knew, I, I could have crippled him for life. And yet, I felt it was something I had to do. Had to. I couldn't.
아, 영상 보고 있잖아요 지금. 이 주인공 주인공의 과거 이야기인가? 뭐야 이게? 이게 왜 나오는 거지? 어... 뭐야? 오케이. 아, 개님. 아이, 빌어먹을 개님 어디 갔어요? 아이, 더러운 개님.
Yeah, how did we end up back here?
다행이다. 아, 개 이제 먹으면 나 큰일 난다 진짜. 개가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서운 거야 지금. 어? 저놈은 저놈은 개가 같이 있으니까 덜 무서운 거라고. 더러워도 얘랑 상부상조 해야 돼 일단. 지금은 더러워도 빌어먹을 개주제. 에휴. 자, 봐. 뭐야 이거.
Another one.
음.
It's okay, Bullet, it's okay.
또 여기는 아까 시작 지점에 있던 텐트지 이게.
Looks the same, but older. A lot older.
아, 이게 누가 또 이거
Oh, this doesn't make any sense.
누가 자꾸 이거 만들어가지고 걸어놓네 이거.
Better now, Bullet?
아, 꿈 아니에요. 예, 꿈 아닐 거야. 마리우스 누구지? 실종된 사람들 이름인가? 꿈 아닐 거야. 설마. 쪽지 하나 있다. 자, 이거는 예, 그냥 패스. 어차피 뭐 해석도 못하는 건 뭐.
잠깐만. 어디로 가야 돼? 어, 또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주인공이 찾으려고 하는 그 꼬맹이라고 봐야 되나? 어, 옆에 뭐 개 한 마리 있고, 저, 저 괴물이, 오른쪽에는 괴물인가? 자, 일단은 어, 또 이거 뭐 있다.
It looks like someone left it here for us.
테이프! 오케이, 좋았어. 와치.
It's him. He buried something nearby. Let's find it, buddy.
누군가의 무덤인가봐. 잠깐만. 저기를 또 가야 돼. 어디로 가? 이쪽인가? 지금 땅 파가지고 뭐 묻어놓고서 거기에다가 이제 돌을, 돌로 뭐 해놨지 지금. 거길로 가가지고 이따가 캠, 캠으로 돌리면은 다시 이제 돌이 쓰겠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캠은 마법의 캠이니까요. 그런 것 같진 않아요. 예. 개님, 개님? 어, 근처에 있죠, 개님. 근데 문제는 길을 몰라. 이게 함부로 왔다 갔다 하다간 또 길 잊어먹을 것 같은데.
Bullet!
아씨, 잠깐만. 이 길이 맞는 거야, 근데? 어, 여기 있다. 좋았어. 이거를
A dog tag?
군번줄이야.
Where did... No, no, that's impossible.
아, 군번줄이 아니구나. 독. 아, 군번줄 맞잖아 이거. 어.
Yeah, yeah. Let's move on.
누구야 이거? 잠깐만. 이 길이 맞나 본데.
찾았다. 여기다. 자, 저 앞에 있는 거죠? 저거, 저거, 저거. 어, 저기고. 나는 이거부터. 칼.
Creepy.
자, 이게 뭐 하나 알려드리면은 다들 사진을 찍을 때 벽을 보고 있잖아. 그 이유를 좀 알려드리면 영화 블레어 위치 일 편, 영화, 영화, 영화 블레어 위치를 보면요.
What's this?
어, 거기에 이제 마지막에
Looks ancient. Come on, boy. Let's leave it alone.
어, 주인공들이 죽을 때, 아, 주인공이 죽을 때, 아, 주인공 친구, 친구가 벽을 등지고 있어. 아, 벽을 보고 있어. 친구가 불러도 등지고 있고. 그게 뭐냐면은 그 영화 초반에 나와요. 그 이 숲이 마녀가 살던 숲인데, 어, 어떤 남자가 마녀한테 홀려가지고 그 뭐야 사람을 엄청나게 죽여요. 어. 근데 그 사, 죽인 사람들의 대부분이 다 아이였어. 애들, 애기들, 어, 꼬맹이들, 꼬맹이들 납치해가지고 다 죽이는 거야. 어. 아마 이제 이번, 그러니까 게임도 아마 꼬맹이가 실종된 것도 그거랑 연관이 있겠죠. 근데 이 살인마가, 마녀한테 홀린 살인마가, 어, 또 차마 또 애들 마녀한테 홀렸잖아. 자기는 자기가 죽이기 싫은데. 근데 이제 애들을 죽일 때 애들이 자기를 쳐다보니까 그게 싫어가지고, 어, 야, 벽 보고 있어. 나 보지 마. 이랬대. 그래가지고 애들 차례차례 죽인 거야. 한 명 죽일 때 한 명은 벽 보고 있는 거야. 뭔지 아시겠죠? 사람 죽일 때. 그래가지고 이 사진들이 전부 다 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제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사람을 죽일 때 마녀가 시키는 거야. 벽 보고 있으라고. 어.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진에 나온 사람들이 다 실종돼가지고 다, 다 죽은 사람들이야, 이거. 내가 보기에는. 예. 자, 이거를 돌리면 되겠지. 됐지? 이러면 서지? 오케이. 섰사이? 이렇게 하면은 돌이 서요, 갑자기. 어, 멀리는 모르겠다잉. 자, 여기다가.
This looks like the place. Come on, let me pop, buddy.
뭐 게임이니까 너무 깊게 생각 안 하는 걸로.
What'd you find?
얌마, 땅 파.
그래, 땅 파. 그렇지. <laughs> 야, 겁나 잘 파네. <laughs> 야, 무슨 포크레인이냐 무슨 니가? 야, 씨. 발길질 한 세 번에 끝나네 그냥.
The Tappy East Creek Timber Company.
야, 발길질 세 번에 땅 다 팠어.
I've seen this logo before. That's where Lanning was going.
이게 뭐야 이거?
It's worth a shot. Maybe we'll finally get some answers.
이거는 모르겠네요. 예. 자, 이거는 뭐, 아, 이게 꼬맹이가, 어, 꼬맹이에 관련된 그거구나, 물건이구나.
Heel! Take a good long whiff, Bullet. It's important. Attaboy.
주인공이 여기
Attaboy, go get it!
이 숲으로 온 이유가 실종된 꼬마아이를 찾으러 온 거예요. 이쪽으로 가면 돼? 알았다고. 가, 가, 가. 가라고 임마. 아, 참. 개주제. 개주제에 나한테 명령을 내리고 있어. 저 더러운 것이. 아, 가라고. 알았다고. 아, 눈치 겁나 주네 진짜. 가라고. 아, 가라고. 아, 알았다고. 눈치 겁나 주네 진짜. 가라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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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여기야? 아, 아, 가라고 그냥. 이 더러운 거사. 뭐야? 아, 낙엽인가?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영화에 대한 설명은 그걸로 일단 다 끝난 거야. 어.
Elijah five, come in.
뭐야?
Elijah five, do you copy?
왜 갑자기 솔저가 왜?
Elijah five, come in. Elijah five, do you copy?
잠깐만. 채널이 왜 안 돌아가냐?
Can anyone hear me? Hello? Anybody there?
안 되나? 채널 오 번이 안 돼. 삼 번까지밖에 없어 이 채널이. 아, 가라고. 빨리 가 임마. 그래. 일해라 임마. 그렇지. 땅 파, 땅 파, 땅 파.
What's that?
야, 진짜 땅 겁나 잘 판다 얘 진짜. 구먼 줄 오케이.
Another one?
어, 엘우드. 뭐, 뭐, 뭐야? 어, 사람 이름이야? 엘우드가 사람 이름이에요?
오케이, 가. 저거는 뭐야?
Elijah five, come in.
영어가 아닌데 이거? 이거
Elijah five, this is Monarch. Do you copy?
이거 무슨 언어였더라 이거? 어, 어느 나라 언어였더라 이거?
Elijah five, come in. Elijah five, do you copy?
Anyone? Th- th- this is Ellis. Over.
일 번 안 되고 이 번도 안 되고.
Can anyone hear me? Hello?
반응해야 하는 타이밍이 있는 것 같다고? 일단 지금 일단 어, 안 되네요 일단. 아, 신호 올 때 좌측 하단에 게이지가 어, 나왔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요. 예, 잘 보셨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잘 화면을 못 보는 이유가
What is it, boy? Something wrong?
모니터가 제가 보는 게 세 개예요. <laughs> 채팅창이랑 뭐 이것저것 다 한, 한 번에 보니까 못, 어, 못 보고 지나가는 게 많아. 내가 지금 내가 봐야 되는 모니터가 세 개라서. 어. 왜 그래? 갑자기 왜요 또? 어. 아니 얘기하세요. 왜 갑자기 왜? 왜 그래? 강아지야? 왜 귀를 내리고 왜 있어 갑자기 얘? 겁먹었네. 아 이거
It's okay, buddy.
좋았어.
It's all gone. See?
아 뭐야 잠깐만.
Monarch, this is Foxtrot one. We're surrounded, sir. There's at least four of them. Over.
What the hell?
Foxtrot one, this is Monarch. Run to the next position. Avoid contact at all costs.
바닥에 이거 뭐야? 밟으면 죽나? 저, 저 뭐야 저거 <laughs> 저거 뭐야? 야, 신기하긴 하다.
Elijah five, this is Monarch. You got hostiles to the east. Head north to avoid detection. Do not engage.
뛰어.
I repeat, do not engage.
그러니까 안 걸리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걸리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 안돼, 안돼. Come here. 너 어디 있니? 어디, 야, 어디 있냐 너? 개, 개님, 개님, 어 그래. 어, 개님 어디에요? 개님, 개님, 제발 혼자 두고 가지 마, 개님. 뭐야 이거? 바트? 그러니까 사진에 나오는 사람들 공통점이 다 벽 보고 있죠?
Bullet.
오케이, 오케이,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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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죠. 자, 한 번에 가자. 자, 걸리지 말고 한 번에 가자. 너무 어려운데? 잠깐만. 자, 속도는 빠르지 않아, 쟤네가. 지금이야. 좋았어. 끝이야? 어, 왜 이래? 아, 뒤에 뭐 있구나. 오케이. 어느 쪽이야? 좋았어. 죽으면 안 돼. 한 번에 가자. 죽으면 안 돼. 오케이.
Heel!
아니,
Oh, seek! Nothing there, huh?
뛰면 돼? 아, 예. 뭐야? 어, 깼다. 자, 깼어. 자, 뭐야? 어, 개, 강아지 어디 갔어? 강아지. 아씨, 또 혼자야. 또 혼자야. 아씨. 이게 뭐 주인공 과거 같은데, 주인공이 뭐 이제 음 과거에 뭐 이제 파병 가고 막 그랬나? 뭐야? 아, 그러지 마요. 누가 보더라?
Calm down. Just calm down.
예, 어쨌든 깬 거 맞아요. 예.
No! You're not... No!
나가봐, 나가봐.
Jesus.
Oh my God, Jesus. 잠깐만.
내가 볼 땐 주인공 과거야. 이게 예, 지금 상황이랑 과거에 있었던 주인공한테 안 좋았던 기억 있죠?
Bullet. Bullet, I...
그거랑 같이 오, 오버랩 되는 거야 지금. 그죠? 어.
Things would have been different if you... All this would never... I would never... <sighs> Okay.
주인공이 약간 분리불안 있거든, 주인공이.
I'm okay. Yeah. I'm okay.
걔랑 떨어지면 안 돼, 주인공은.
Good boy. Good boy.
뭐야 또, 뭐야 또.
Aren't you a handsome boy?
왜 이러지? 걔랑 같이 있는데도 왜?
Bullet! Come here, boy. Yeah, good dog.
<laughs> 너,